네. 아이고야. 아이고야.
가비. 어, 힘들어.
좋다. 슛 좋다. 오.
아이고, 까비. 안에 들어갔어요?
퇴장.
야, 태클! <laughs> 티.
어, 그린 같았어, 그린.
그림 같았대.
이따 내가 할게. 이따 내가 할게 이따가. 아, 진짜 올라갈 자신이 없다.
뭐 공조?
어, 올라갔어요.
어. 아, 너 올라왔구나.
바로 퇴장. 바로 퇴장.
찾았어? 어.
저기서 올라가는 게 문제. 오우 씨.
위험해.
동민이 클라이밍 짬밥이 있네.
어우.
아, 동민이.
잘해 잘해 잘해.
동민이 오늘 엠브이피.
잠깐만, 이 형들 지금 전략을 바꿨다.
슈터 봐줘야 돼.
막아줘. 나이스. 됐어, 됐어. 와!
까비 까비. 이거 어쩔 수 없다.
집중해줘, 집중. 좋다. 어이구.
동민아, 니 바, 걸리면 안 돼. 오케이. 나이스.
좋다. 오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잘했어. 오, 좋아.
아, 아까워라.
아이고, 까비, 까비, 까비. 나이스, 잘 먹었다, 자한이. 나이스, 나이스. 아우. 아, 힘들다.
리바를 뺏겼어. 이런.
오, 좋다.
야, 저 형 진짜 잘한다 저거.
오! 막기가 힘들어.
네.
타이밍이.
빨리 잘 쓰면 좋지. 나이스 리!
어, 나이스 리바운드. 아우.
못 찍고.
아우, 나이스. 조, 좋아, 리바운드. 잘 뛰네.
응, 잘 뛰어. 그리고 포인트 가드 보더면.
오, 아이고, 아이고, 까비. 조금 급했다. 나이스. 좋아요.
안 찍혔던 장면에서 득점 없습니다. 두 번 정도 못 찍어가지고 미리 얘기해놨어요.
아. 오, 좋아.
아, 아까워. 좋다. 나이스 패스.
오.
아, 동민이 오늘 다 넣네.
Nice, nice, nice.
Good, good, good. 동민이 good. 이겨야지. 이 경기 이겨야지. 이 경기 진짜 열받아서.
이 경기 졌어, 우리가?
네, 졌어.
어? 비, 비겼잖아, 아까.
이긴 거예요.
비겼어, 비겼어.
점수를, 아, 나이스 패스.
오십구 대 오십구.
희철이 형 이득. 아, 득점 실패.
그치? 아까 비긴 거 아니었어?
네.
아, 비긴 상태에서 삼 점 맞은가?
네네.
아.
희철이 형 속공 득점 실패.
아닌데, 이기고 있었는데, 우리가? 오십구 대 오십칠이었어. 근데 이 점 넣어서 오십구 대 오십구 아니야? 셌어.
됐다, 됐다.
그런 거 맞을 텐데?
그게 하다가 네.
맞을 거야. 아니야. 내 말이 맞을 거야. 내 말이 맞을 거야. 아, 왜냐면 진짜 아까 오십구 대 우리 이기고.
근데 저도 똑같이 홍석이랑 똑같이 알고 있어요. 비기고 있다 삼 점 맞아서 졌어요.
마지막에 점수는
아, 그래?
네. 그래서 이겨야 돼요 우리.
그걸 안 올린 거지.
제기랄.
그래서 막 동민이 형이랑 하이파이브 하고 그랬어.
아, 네.
아, 그렇구나. 나는 이제 기껏 따라왔다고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. 아, 이런.
까비.
아, 오, 나이스!
나이스. 뒤에 조심.
오!
아이고.
좋다.
아, 깨끗하게 들어가네. 쓰리. 점차 많이 나네 아직.
근데 많이 따라잡았어.
인석이 형 때문에.
오! 아이고, 까비.
Good D. 아, 손가락이 좋다.
오, 좋아. 어.
또 딱 걸어네. 아, 나이스. 나이스. 아이고야.
어어어어.
Nice.
아! 아, 지호. 안 돼.
Good D.
좋아. 됐어. 먹을 수 있어. 아하, 좋아하는 자리인데, 동기. 쏘리.
아, 막았다, 막았다, 막았다.
좀 앉아있으면 내 계속 쉬고 싶어. 오십일 초. 아우!
나이스, 나이스.
좋아, 좋아.
천천히 해도 돼, 동민아. 어.
여기 있잖아, 패스를 줘.
나이스 패스. 아, 동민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
나이스.
<laughs> 이십 초.
요즘 근데 마이애미 잘하나?
하지 않나요? 저 그냥
원래 시즌 시작하기 전에 버틀러 머, 머리 되게 이상하지 않았어?
시, 버틀러 부상.
아, 보성이야? 아직도 나는 그 머리로 하고 있나 싶었지.
십 초. 아유.
십 초.
팔, 칠, 육,
와우!
사, 삼, 이, 일.
졌다!